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보셨다시피 내 귀에 캔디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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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사탕을 먹으면서 핥으면서 빨면서 깨물면서 여러분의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귀여운 귓구멍에다가 캔디를 넣어 드릴게요. 일단 사탕을 빨아 먹어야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사탕은 어, 아주 비타민이 강하게 함유되어 있는 사탕이에요. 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예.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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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의 왼쪽 귀에 내 사탕을 넣어드리죠. 음, 음, 어, 예. 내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해. 네 목소리로 날 부드럽게 녹여줘. 음, 아, 달콤하게 적신 딸기 같은 너의 입술로 부드럽게 말해. 빨리 나의 귓가로. 어, 야. 음, 음. 사랑해. I love you. 어떤 말을 원해도 다 네 귓가에 해줄게. 와이니, 어떻게 알아? 너무 달콤해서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오야.
음, 사탕을 하나 더 먹겠어요. 나는 돼지니까. 음, 예. 아, 떨어졌어. 어이. 사탕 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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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더 먹겠어요. 난 개돼지니까. 음, 음. 이번엔 오른쪽 귀로 들어가죠. 난 참을 수가 없어요. 음. 아, 예. 네가 원하는 그 말이 뭐야? 내게 말해봐. 음, 네가 무슨 말을 해준대도 나는 날아가. 제일 달콤한 그 말을 원한다면 나를 봐. 음, 부끄럽지만 그 말을 원해. 너도 알잖아. 음. 사랑해. 가로 열고 사랑해. 가로 닫고. 음. I love you. 가로 열고 I love you. 가로 닫고. 어떤 말을 원해도 다 네 귓가에 해줄게. 네 귓가에, 네 귓구멍에, 네 유스타키오관에. 음, 음, 오른쪽 귀에서 왼쪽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 와이니 뜨게라오. 너무 달콤해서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음, 예. 음, 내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한 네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음, 달콤하게 적시진 딸기 같은 너의 입술로 음, 부드럽게 빨리 말해 나의 귓가로. 음, 부드럽게 날 녹여줘. 음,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깐요, 너무 제 자신이 변태 같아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어, 편안한 밤이 되시려면 제가 봤을 때 다른 분들의 에이에스엠알을 듣는 게, 예, 정서적으로나, 어, 그런 정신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